크리스마스는 항상 행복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예쁘고 이거는 그냥 너무 트리 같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쁜데요? 이렇게 머리를 묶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머리 묶고 이런 심플한데 좀 디자인이 잘 된 느낌? 안녕. 예쁘세요. 대망의 크리스마스 주얼리 오픈. 쥬디앤폴에서 그 블랙 프라이데이를 하는 거를 이제 인스타에서 보고서 제가 그때 우울해가지고 우울한 핑계로 <laughs> 크리스마스 귀걸이를 샀어요. 아! 제가 크리스마스에 미친 여자인데 왜 미쳤는지 잘 모르겠는데 크리스마스 너무 신나잖아요. 뭐 남자친구가 있건 없건 뭐 내가 올해 열심히 살았건 안 살았건 너무 크리스마스는 항상 행복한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번갈아서 맨날 끼고 다닐 거예요. 크리스마스 날까지. 왜냐하면 그냥 기분이 좋잖아요. 산타 할아버지가 아마 없을 거라는 건 저도 알지만 크리스마스 너무 캐롤도 다 너무 기분 좋고 이 트리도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는 에이치앤엠에서, 에이치앤엠에서 싸게 산 귀걸이인데 나름 귀여운 것 같아요. 친구들이랑 파자마 파티 이런 거 할 때 하기 딱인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기분으로 사긴 했지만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 다 뭐 저, 저녁 약속 있을 때 이럴 때 끼면은 좋을 것 같은? 제가 녹색을 엄청나게 좋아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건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이렇게. 너무 예쁘죠? 머리가 길면 이런 게 좀 잘 안 보이니까 롱, 롱 귀걸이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약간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심플한데 잘 보이고 너무 예쁘다. 이건 약간 갑자기 이거를 끼니까 더 유치해 보이네요. 이거는 파자마 파티용. 이거는 검은색 옷에, 이런 거 말고 검은색 옷에 예쁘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. 제가 엄청 예쁜 잠옷을 샀는데 그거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 잠옷에 입을 순 없지만 <laughs> 짜잔! 이거 잠옷 너무 예쁘죠? 가운인데 저 가운 성애자거든요. 가운 성애자. 근데 원래 맨날 그냥 뭐 수건, 수건이라 그래야 되나? 좀, 어, 얇은데 거즈 같은 면을 막 좋아했었는데 이런 걸 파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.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랑 어떤 다른 패턴이랑 해가지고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약간 이런 면이 제가 원래 좋아하는 가운의 면인데 다른 디자인은 이 디자인인데 이런 패턴이라 그래야 되나? 어, 오랫동안 잘 할 것 같아요, 이 귀걸이. 그리고 검은색이나 뭐 다른 색도 사놓으면 좋겠다. 쥬디앤폴을 사실 처음 사보는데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샀던 것 같은데 저 초록색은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이 두 개가 있는데 뭘 먼저 해볼까요? 어, 이거? 음, 이것도 너무 예쁘다. 저는 항상 이 왼쪽의 머리는 이렇게 풀르고 이쪽 머리는 이렇게, 이렇게 많이 꽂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를 좀 헤어라인, 변연부 헤어라인을 하고 싶다는 요즘 의지가 있는데 귀찮아요. 그니까 여기는 머리가 이렇게 가려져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긴 거를 하고 여기는 이걸 해볼게요. 이렇게. 이건 뭔가 진짜 딱 옆에서 봤을 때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반대쪽은 긴 거. 이거는 크리스마스 아닐 때도 이쪽은 그냥 이대로 끼고 다른 쪽은 아무거나 다른 걸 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.
여기 이쪽에 진주가 있는데 여기도 진주가 있어서 좀 뭐라 그러지? 막 엄청나게 언밸런스한 것 같지 않고 너무 예쁘다. 그리고 만약에 크리스마스가 끝났다. 끝났으면 또 진주가 들어간 딴 거를 이쪽에 하면은 딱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. 이런 거. 이런 거 해주고 이렇게. 귀걸이. 사실 인스타 그 광고에서 이거 보고 들어왔거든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거는 이것도 좀 더 짧은 이 열매를 이쪽, 이쪽이 제가 넘기고 다니니까 이쪽 귀에다가 하고, 또 이건 빨개서 예쁘고 이거는 그냥 너무 트리 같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쁜데요? 이거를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. 이것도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이거는 쥬디앤폴 거기서 제일 유명해 보이는 건데 궁금해서 사봤어요. 블랙 프라이데이에 리스트에 있길래. 저 회사에 별로 요즘 귀걸이를 귀찮아서 안 하고 가는데 귀걸이를 하고 가고 싶을 때가 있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귀걸이들은 좀 다 화려해가지고 회사에서 할 귀걸이가 필요하긴 해요. 이것도 너무 예쁘다. 이게 이 앞에는 그냥 큐빅인데 이 뒤에는 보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미묘하게 다른 분홍색 큐빅이에요. 그래서 살짝 빛이 이게 더 영롱한데 약하고 이 큐빅 은색 하얀 큐빅이 되게 더 화려하고 이런 느낌? 그림자진, 분홍색 그림자진 느낌? 이것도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머리를 묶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머리 묶고 일할 때 블랙 프라이데이를 엄청 싸게 올려줘서 이렇게 좋은 귀걸이들을 샀는데 내년 블랙 프라이데이에서도 사야겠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회사에 아까 이어링을 하고 간다고 했는데 회사 갈 용으로 아까 이거 하나 샀잖아요. 지금 제가 가진 유일한 회사에서 쓰는 귀걸이가 하나 있어요. 디디에두보였던 것 같은데 선물 받은 건데 이것도 꽤 예쁜 것 같아요.
그 심플한데 좀 디자인이 잘 된 느낌? 그 막 엄청 화려하거나 반짝거리지 않으면서도 되게 세-, 섬세하게 가공돼 있고 막 펄이 엄청 화려하지도 않은데 여기 약간 오팔이라 그래야 되나? 좀 특이한 큐빅이 있거든요. 그것도 저는 마음에 들고 그냥 부담스럽지 않게 회사에서 이렇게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요즘 엄청 많이 끼고 다니는 귀걸이입니다.
여기까지 제가 내돈내산한 연말 귀걸이 개봉기였습니다. 예쁜 귀걸이 장착하고 크리스마스 무드를 온몸으로 즐기시는 연말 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Happy New Year입니다. 안녕.